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뮤오리진 쓰리 드디어 정식 오픈했습니다. 어떤 느낌일지 바로바로 찍먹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뮤에 관련된 부분은 원체 오래된 아이피인데다가 캐릭에 관련된 부분도 많이들 익숙하실 겁니다. 첫 번째는 흑기사 캐릭, 두 번째는요 흑마법사입니다, 여러분들. 자, 세 번째 캐릭은요 원거리 캐릭이죠, 여러분들. 요정 캐릭이고요. 기존의 흑마법이라든지 흑기사 같은 경우는 해봤는데 요정 쪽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이번에는 요정 쪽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캐릭에 관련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머리 스타일 변경해 가면서요, 어느 쪽에 더 가까운지 이런 식으로 결정하시면 되고요. 가운데다 두면은 랜덤적으로 좀 되는 것 같아요. 헤어에 관련된 부분도 색상이라든지 뭐 체형에 관련된 부분도 이렇게 길고 짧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것 같네요. 와, 첫 시작은 괜찮아 보이는데? 자, 이게 마을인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야, 이거 스킵 안 되네. 하지만 편집하면 되죠. 자, 기본적으로 여기가 마을이라든지 주점이라든지 뭐 그런 느낌 같습니다. 성안 같아요. 패드를 움직여서 이런 식으로 방향을 조절할 수 있고요. 자, 퀘스트 형식으로 진행되겠죠, 여러분들. 자, 바로 레벨이 상승해 주네요. 자, 그리고 나서 시점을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네요, 여러분들. 쓰리디, 이 점 오 디 이런 식으로 조정이 가능하고요. 자, 초반에는 별다른 거 없이 그냥 엔피씨들 쫓아다니면서 레벨업하고 성을 구경하는 느낌으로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 스탯에 관련된 부분은요, 뭐 알아서 그냥 올라가는 것 같은데, 뭐 대장장이라든지 이런 엔피씨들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 장비를 획득, 넝쿨 갑옷 바로 장착해주죠. 자, 파츠 보입니다, 여러분들. 무기, 머리, 뭐 레깅스라든지 바지 따로 있고요. 팔다리, 그리고 액세서리는 세 부위로 보여집니다. 각각의 이펙트 효과가 있는데, 자, 현재 효과 일 티어짜리 강화 칠 했을 때 모양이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죠, 여러분들. 구 강 했을 때 십일 강 점차 밝아지는데, 십삼 강, 십오 강. 저는 지금이 더 이뻐 보이는데, 여러분들. 요런 느낌이라는 거. 자, 이제 필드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느낌인지 사냥 가보도록 하죠. 평타도 가능하고 자동전투 클릭해 놓으면은 알아서 되겠죠, 여러분들. 어? 자동전투 안 되는데? 자, 우선은 평타 때려봅시다. 평타, 평타, 평타. 아직은 활성화가 안 된 것 같은데? 자, 스킬에 관련된 부분도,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자, 캐릭터, 스킬, 재련, 날개 있고요. 수호펫 당연히 있겠죠. 업적, 룬, 아티팩트, 자, 코스튬까지. 이런 부분은 뭐 현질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킬에 관련된 배치도도 여러분들 변경이 가능한 것 같아요. 우선은 오픈할 건 오픈해 놓고, 액티브 따로 있고 패시브 따로 있고, 특성 스킬까지 총 세 가지 부위로 나눠지네요. 자, 사냥 가봅시다. 야, 이런 거 철광 같은 거 캐는 것도 있네. 이걸로 뭐 무기 같은 거라든지 뭐 재련하는 그런 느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첫인상은 여러분들 나쁘진 않아요. 자동 전투가 아직은 활성화가 안 된 것 같아. 이거 몇 렙부터 오픈이 되는지는 안 나와 있고요. 어차피 자동 있는 게임이면은 처음부터 자동을 해놓으면 좀 좋을 텐데, 자동에 관련된 맛을 좀 느껴보라고 이렇게 하는 것 같죠, 여러분들. 자, 오, 움직이면서, 오, 이거 괜찮은데? 야, 무빙 샷 괜찮다 이거. 자, 스킬 연달아 써주고 뒤로 뒤로 뒤로.
그렇지, 클리어 됐네 여러분들. 장비도 하나 받아줬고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외형에 관련된 무기도 모양이 바뀌는 걸로 보여지죠. 많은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몰라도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호불호성은 분명히 있겠죠. 자, 이제 자동 전투가 오픈이 됐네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 지금부터는 뭐 스킬도 자동으로 나가고 알아서 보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야, 확실히 광역딜이 있는 캐릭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냥은 생각보다 빠릅니다. 스킬은 이십이 렙에 또 하나 오픈되고 삼십육, 마지막 스킬은요 환생을 해야지만 나오는 것 같네요. 야, 탈 것이다. 타고 어디 가는 거야 둘이? 야, 이렇게 앞에다 태웠네. 자, 뭐야, 단서 정리? 이 단서를 하나씩 얻어갈 때마다 이런 보상들을 주는 것 같습니다. 모든 단서를 해석하면은 신비한 패키지도 준다고 하는데요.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거 받아줄 거 우선 받아주고, 자, 클릭해주고 교환. 어, 이렇게 교환도 되는구나. 자, 요걸 가지고 스킬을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Rapid Shot. 자, 레벨 한정적으로 또 구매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포인트로 또 구매할 수 있는 게 있고, 다이아 상점이다. 자, 그래, 요런 느낌. 또 충전 공간도 나와져 있네요. 자, 구입한 거 습득할게요 여러분들. 전부 레벨업 한 번씩 해주고, 자, 오토하지 말고 그냥 뒤로 가면서 평타 평타 치고 스킬 써주고 또 써주고. 오지도 못하면서 이 녀석 너 못 나오네. 자, 여기서만 때리면 되네. 개꿀인데 여러분들. 못 나오네. 때려 때려 스킬 스킬 마무리 되겠네요. 등급이 있어요. 자, 계급으로 우선 상승시키면요 별이 하나씩 붙는데요. 이때마다 주는 피해라든지 업적 달성이 올라가요. 아, 이게 보면 현재 공격력 이십오기 때문에, 자, 요런 부분을 계속 계속 올리다 보면 대령까지는 우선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날개 관련된 부분 탈 것, 이건 뭐야, 달리기야? 비행 가능? 아, 맞다. 뮤오리진 쓰리부터는 공중전도 가능하다고 했던 것 같아요. 자, 탈 것을 길들여야 되나? 뭔데 이거, 얘랑 싸우는 거야? 자, 컨트롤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요런 느낌. 넘어가지 않게 요렇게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탑승해봅시다. 와, 뭐야 이거. 옵션이 이렇게 최대 생명, 공격, 방어력이 올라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색상이 좀 다릅니다. 자, 보라 색깔. 야, 이건 무슨 등급이야? 신화 등급인가? 이동속도가 기본으로 구십오 퍼센트가 책정되어져 있고, 와, 높다 높아. 와, 나 이런 거 보면 진짜 너무 양산형 같아. 자, 아무튼 요렇게 탈 것이 있다라는 거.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기대치가 낮아서 그랬는지 몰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할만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또한 업적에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요. 이 업적을 달성할수록 다이아 보상을 줍니다. 이런 거 수령. 자, 매일 누적에 관련된 부분도 수령. 뭐 장비에 관련된 부분, 뭐 강화, 옵션 이런 거 할 때마다 보석에 관련된 부분도 주는 것 같아요. 자, 아티팩트에 관련된 부분도 나와져 있고, 룬, 자, 모험, 또 탈 것에 관련된 부분도 모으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수령 가능한 게 있네요. 자, 다섯 마리 획득, 영웅 등급, 전설 등급, 희귀 각성 탈 것. 자, 요런 느낌을 하나씩 받을 수 있다라는 것도 나와지네요. 뭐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시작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는 감이 팍 오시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레벨업을 꾸준하게 하시다 보면은 사십이 렙 때 개인 보스가 오픈이 됩니다. 우선은 개인 보스가 오픈되는 그때까지는 제가 꾸준하게 레벨업해서 여러분들과 좀 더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찍먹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빠이염.